전면 근육들은 우리가 기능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단순히 힘이 약하다가 아니라 내가 원래 길이까지 늘어나지 못한다, 그리고 늘어난 상태에서 수축을 했을 때 그 수축력 자체가 평상시에 그 등척성으로 할 때에 비해서 월등히 떨어진다 때 기능이 안 좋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오늘은 비스트 할 때 무릎이 아프다는 질문을 받고 거기에 대하여 답변하는 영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운동하다가 계단을 내려갈 때 또는 자리에서 일어날 때 무릎이 좀 시큰하거나 이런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간간히 볼 수 있는데, 이런 원인들은 사실 특별히 내가 무릎에 큰 부상을 당한 적이 있거나 그 부상에서 회복이 안 된 그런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우리가 앉아있는 습관, 여러 가지 안 좋은 자세 또는 허벅지 주변 근육들의 기능 저하 또는 하다못해 발바닥의 기능 이런 것들이 발바닥의 형태가 무너지면서 여러 가지 원인에 있어서 통증이 생겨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의 통증을 빠르게 해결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해야 계속해서 생기는 통증을 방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거의 심폐소생술 한다 생각하고 응급처치 식으로 근육의 통증을 좀 가라앉히고 근육의 기능을 살려서 빠르게 내가 통증 없이 운동할 수 있는, 며칠 뒤에 몇 주 뒤에 다시 그렇게 뭉쳤을 때 통증이 생기더라도 그 전까지는 꾸준히 근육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운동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 중에 제가 생각하기에 이것이 통증의 원인일 거다라고 짚이는 부분은 그 허벅지, 특히 이제 그 대퇴직근, 골반 위에서부터 무릎까지 연결되어 있는 그런 근육인데, 근육 같은 경우에는 다른 허벅지 근육과 다르게 이 골반에서부터 붙어서 내려간다는 점이 조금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 무릎을 펴는 것뿐만이 아니라 고관절을 접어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이런 동작들에도 사용이 되고 이런 동작에도 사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들은 사용이 많이 돼서 굳기도 하고 너무 앉아있는 자세에서 사용이 안 돼서 혈액이 감소하면서 굳기도 하는데, 어찌 됐건 여러 가지 굳을 수 있는 상황에 처했기 때문에 자주 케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케어하는 방법으로는 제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지만 폼 롤러, 스트레칭, 그리고 가벼운 운동들, 그리고 이제 평소에 운동 강도가 높은 분들은 그 운동 강도에 맞게 어느 정도 낮춰서 컨디셔닝을 해야겠죠. 평소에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혹시 내가 전면의 힘에 비해서 후면 쪽의 힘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운동을 전혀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할 수 있는데 단순히 그냥 힘 자체가 약해서 못 버티니까 어떤 운동을 해도 이 근육한테는 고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타이트해지고 그래서 방사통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기능이 너무 약해서 그걸 막기 위해서 뭉쳐버릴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두 가지 다 해야 됩니다. 기능도 살리고 굳어있는 부분들은 좀 풀어주시고, 제가 회원님들께 강조하는 부분들은 항상 이제 앞면은 무조건 잘 쓰이기 때문에 뒷면에 있는 햄스트링 근육을 항상 강조하는데, 벽에 붙어서 내가 다리를 한쪽 들어 올릴 때 이 기능이 잘 안 되고 평상시에도 다리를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접어야만 올릴 수 있는 분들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햄스트링 쪽 기능이 상실되어 있는 상태라고 봐도 됩니다. 테스트를 할 때 붙어서 드는 동작 한 가지 약간의 progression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다리를 대고 들어올리는 동작을 했을 때 엉덩이가 빠지거나 여러 가지 몸이 틀어짐 없이 바르게 올릴 수 있는지를 테스트해 보는 게 가장 햄스트링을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평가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고, 이거마저도 안 되는 분들은 누워서 내가 수기로 확인을 하는 방식들이 있겠죠. 하지만 이제 셀프 테스트를 할 때는 이런 벽에서 붙어서 아니면 또는 바닥에서 폼 롤러를 대고 들어 올리는 방식이 좀 체크하기 수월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전면 근육들은 우리가 기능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단순히 힘이 약하다가 아니라 내가 원래 길이까지 늘어나지 못한다, 그리고 늘어난 상태에서 수축을 했을 때 그 수축력 자체가 평상시에 그 등척성으로 할 때에 비해서 월등히 떨어진다, 때 기능이 안 좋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순히 레그 익스텐션 같은 다리를 피는 기구들을 했을 때를 많이 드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데까지 그 근육을 늘렸다가 줄였을 때 그 기능이 떨어지는 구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laughs> 항상 강조하는 건 후면입니다. 그 전면의 기능이 아무리 좋아도 후면 기능이 떨어지면 결국에는 부상을 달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염두에 두시고 어느 정도 균형을 찾아가면서 운동을 하고, 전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짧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자주 케어를 하시길 바랍니다.
Just do it! Just do it! Do it! Just do it! Do it!